9월 2일 월요일 일기. 가을. 라이너 마리아 릴케. 잎이 진다. 하늘나라 먼 정원이 시들듯 저기 아득한 곳으로 떨어진다. 거부하는 몸짓으로 잎이 진다. 그리고 밤에는 무거운 지구가 모든 별들로부터 고독 속으로 떨어진다. 우리 모두가 떨어진다. 여기 이 손도 떨어진다. 다른 것들을 보라. 떨어짐은 어디에나 있다. 하지만 이 한없는 추락을 부드럽게 두 손으로 받아주시는 어느 한 분이 있다. 밤 공기가 시원해진다. 잘 때는 얇은 이불을 덮어야 할 정도로. 여름밤도 끝나가는데 뒤척이는 이유는 뭘까? 아마도 그건 젊은 날의 고독과 불안이러라. 고민의 아수라장 가운데 시간은 하염없이 흐른다. 가을날 낙엽에 빗대어 은총을 노래하는 어느 시인처럼 떨어지는 순간들을 기록해야지. 그리고 받으시는 그 손길을 기억해야지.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삶을 살고 있다. 근데 자꾸 까먹는다. 그래서 오늘부터 일기를 남겨보려고 한다. 기억하기 위해 기록한다. 요즘 여러 가지의 고민들이 있는데 점점 선명해져가는 진리가 있다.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이다. 그러니까 이 여정을 즐겁게 감사하며 가보자.